부자 아들에게 노숙자가 된 아버지가 찾아온 이유, 이들에게 무슨 사연이 있었을까요? 오늘 이야기는 한 남자의 가슴 먹먹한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그 비극적인 아이러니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시작합니다. 어느 비 오는 밤, 도시의 불빛이 물안개처럼 번지는 가운데 강남의 최고급 주상복합 아파트 단지가 고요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완벽해 보이는 풍경 속에 마치 이질적인 그림처럼 초라한 그림자 하나가 비틀거리며 다가왔습니다. 낡고 해진 점퍼는 이미 빗물에 축축이 젖어 있었고 굽은 어깨는 삶의 무게를 고스란히 짊어진 듯했습니다. 헝클어진 머리카락과 깊게 패인 주름은 그가 얼마나 거친 시간을 견뎌왔는지 묵묵히 증명하고 있었죠. 그는 고급스러운 아파트 입구에서 망설이는 듯 서 있었습니다. 경비실의 불빛 아래 그의 모습은 더욱 왜소하고 초라해 보였습니다. 이윽고 젖은 손으로 인터폰을 더듬더듬 찾아 누르는 그의 모습에 야간 근무를 서던 경비원은 의아한 표정으로 그를 바라봤습니다. 누구세요? 퉁명스러운 경비원의 목소리가 인터폰 너머로 들려왔죠. 하지만 그 초라한 남자는 개의치 않고 갈라진 목소리로 한 이름을 읊조렸습니다. 민재. 민재를 만나러 왔습니다. 그 순간 경비원의 눈빛에는 놀라움과 당혹감이 스쳤습니다. 이 고급 아파트에 사는 민재 씨라면 저렇게 남루한 차림의 노인과는 도무지 어울리지 않는 인물이었으니까요. 경비원은 반신반의하며 이내 민재 씨의 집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민재 씨, 아래에 어떤 분이 오셨는데 민재 씨를 찾는다고 하십니다. 성함은 성호라고 하시네요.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경비원의 목소리는 당황스러움이 역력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화를 받은 민재는 잠시 침묵에 잠겼다가 이내 짜증 섞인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성호요? 그런 사람 모릅니다. 잘못 찾아오신 것 같네요. 민재는 자신의 성공적인 삶에 결코 어울리지 않는 불청객을 단호하게 거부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 한 점의 주저함도 찾아볼 수 없었죠. 하지만 이 순간 이 두 사람 사이에는 외면할 수 없는 슬프고도 비극적인 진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초라한 노숙자 성호는 바로 이 화려한 아파트에 사는 성공한 사업가 민재의 아버지였습니다. 믿기지 않는 아이러니죠. 아버지는 왜 이토록 오랜 시간 아들을 외면해야만 했을까요? 그리고 성공만을 좇아 앞만 보고 달려온 아들은 왜 자신의 아버지를 알아보지 못하는 걸까요? 아니, 어쩌면 알고도 모른 척하는 것일까요? 겉모습만으로는 도저히 가늠할 수 없는 깊은 상처와 오해가 쌓여버린 부자 관계의 비극적인 서막이 지금 막 오르고 있는 것이죠. 과연 이들에게는 어떤 숨겨진 사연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예상치 못한 만남은 민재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게 될까요? 우리는 이 이야기 속에서 진정한 성공과 행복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될 것입니다. 민재는 지금의 자신을 만들기 위해 얼마나 많은 것들을 지워내고 잊으려 노력했을까요? 그의 완벽한 성공 뒤에는 과연 어떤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던 것일까요?
언론에 비치는 박민재 대표의 모습은 늘 빈틈없고 냉철한 젊은 사업가입니다. 수많은 경제 전문지 표지를 장식하고 대규모 강연장에서는 그의 말 한마디에 수백 명의 청중이 숨죽이죠. 그에게 실패란 사전에도 없는 단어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의 화려한 고급 아파트 거실 한편 굳게 닫힌 서랍 속에는 어쩌면 지우려 했던 과거의 흔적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가족사진 속 아버지의 얼굴만 흐릿하게 지워져 있었다면 그것이 바로 성공만을 좇던 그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이었을 겁니다. 민재는 과거를 외면하며 오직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그에게 아버지란 실패의 상징이자 어린 시절 자신을 올감했던 족쇄와 같았을 테죠. 그래서 그는 과거를 철저히 봉인하고 새로운 박민재를 만들어냈던 것이 아닐까요? 차갑고 단호한 사업가의 표정 뒤에 숨겨진 그토록 외면하고 싶었던 어린 시절의 아픔과 진짜 감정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하지만 아무리 지우려 해도 좀처럼 지워지지 않는 기억들이 있습니다. 민재의 어린 시절은 눈부신 현재와는 너무나도 다른 어둡고 불안한 그림자 그 자체였습니다. 한때는 번듯한 사업가였던 아버지의 사업이 기울기 시작하면서 그의 가정은 송두리째 흔들리기 시작했죠. 술병이 뒹굴고 고성이 오가는 집안은 어린 민재에게 지옥과 다름없었습니다. 매일 밤 부모님의 다툼 소리에 작은 이불을 뒤집어쓰고 울던 어린아이는 언젠가 이 지옥 같은 현실에서 반드시 벗어나리라는 굳은 다짐을 했을 겁니다. 어머니는 늘 어린 아들의 손을 붙잡고 민재야, 우리는 꼭 성공해야 한다고 굳게 속삭였죠. 결국 어머니와 민재는 아버지를 뒤로 한 채 그 집을 떠났습니다. 어린 민재의 눈에는 술에 절어 변해버린 아버지가 더 이상 가족을 지킬 수 없는 나약한 존재로 보였을 겁니다. 그는 스스로를 위로했습니다. 버린 것이 아니라 버릴 수밖에 없었다고요. 그 기억은 민재의 가슴 속에 깊은 상처로 남아 성공에 대한 강박적인 집착을 만들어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는 과거의 아버지를 닮지 않기 위해 필사적으로 성공을 좇았던 것은 아닐까요? 그토록 외면하고 싶었던 아픔이 오히려 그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지금의 성공을 향해 무섭게 질주하게 만든 역설적인 상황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잊고 싶었던 과거가 비 내리는 밤 초라한 모습으로 그를 찾아왔습니다. 경비실에서 아버지를 마주한 민재는 애써 외면하려 했지만 그의 손에 들린 낡은 봉투 하나가 모든 것을 뒤바꿔 놓았습니다. 축축하게 젖은 봉투 안에는 오랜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긴 병원 진단서와 함께 찢어지고 구겨진 각서 한 장이 들어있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서류를 펼쳐든 민재의 눈은 그 안에 적힌 글자들을 따라가며 점차 혼란과 충격에 빠져들었을 겁니다. 아버지의 사업 실패는 그저 단순한 부도가 아니었습니다. 믿었던 친구의 배신, 즉 보증 사기에 휘말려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게 된 비극적인 사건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은 아버지가 사랑하는 가족을 지키기 위해 모든 죄를 스스로 떠안고 감옥에 갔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병원 진단서에는 오랜 수감 생활과 노숙으로 악화된 아버지의 건강 상태가 고스란히 적혀 있었고요. 민재는 자신이 알던 모든 진실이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는 것을 느꼈을 겁니다. 그동안 아버지를 향해 품었던 원망과 증오가 사실은 거대한 오해와 숭고한 희생 위에 세워진 것이었다는 것을요. 그의 심장은 마치 거친 파도가 휘몰아치는 바다처럼 요동쳤을 겁니다. 차갑고 냉철했던 사업가의 얼굴은 이제 충격과 혼란, 그리고 형언할 수 없는 후회로 일그러지기 시작했습니다. 비 오는 밤, 그 낡은 봉투 속에서 드러난 진실은 민재의 삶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거대한 폭풍이었습니다. 과연 민재는 이 폭풍 속에서 어떤 길을 찾아가게 될까요? 이제 그에게 남은 것은 이 거대한 진실 앞에서 자신의 무너진 마음을 어떻게 정리하고 앞으로 어떤 길로 나아가야 할지에 대한 깊은 숙고뿐일 겁니다. 그 깊은 숙고는 그를 더 이상 주저앉아 있게 하지 않았습니다. 민재는 그날 밤 잠 못 이루고 아버지가 입원한 병원으로 달려갔죠. 그의 발걸음은 마치 지난 세월의 무게를 짊어진 듯 한없이 무겁고 죄스러웠습니다. 그토록 냉정하게 외면했던 아버지가 자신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며 병마와 싸우고 있었다는 사실이 그의 심장을 찢어놓는 듯했죠. 병실 문을 조심스레 열자 산소 호흡기에 의지해 힘겹게 숨을 쉬는 아버지의 창백하고 야윈 얼굴이 민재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순간 민재는 차마 고개를 들지 못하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뼈아픈 후회와 헤아릴 수 없는 죄책감이 거대한 파도처럼 그를 덮쳤죠. 아버지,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불효한 아들을 용서해주세요. 목이 메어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민재는 가늘게 떨리는 아버지의 차가운 손을 부여잡고 뜨거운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그의 눈물은 오랜 시간 굳어있던 마음의 얼음을 녹여내듯 뜨겁게 흘러내렸. 아버지는 가늘게 눈을 뜨셨습니다. 희미한 미소를 지으며 떨리는 손으로 민재의 머리를 조용히 쓰다듬으셨죠. 그 손길은 어릴 적 민재를 감싸주던 따스한 품과 같았습니다. 민재야, 이제는 너 자신을 위해 행복하게 살아가렴. 아버지는 그걸로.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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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쁜 숨을 몰아쉬며 겨우 내뱉은 아버지의 마지막 말은 민재의 가슴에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문신처럼 새겨졌습니다. 아들의 손을 잡은 채 아버지는 평화로운 미소를 머금고 조용히 눈을 감으셨습니다. 마치 오랜 기다림 끝에 찾아온 평온처럼 말이죠. 민재의 손에 남아있던 아버지의 온기는 차가운 슬픔 속에서도 따뜻한 사랑의 증표로 남았습니다. 조용하고 엄숙하게 치러진 아버지의 장례식. 민재는 그제야 아버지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보내드릴 수 있게 되었을까요? 장례를 마친 후 민재는 텅 비어버린 아버지의 작은 방을 찾았습니다. 그곳에는 아버지의 손때 묻은 낡은 물건들이 고스란히 남아있었죠. 낡은 서랍 속에서 발견된 것은 빛바랜 수첩 하나였습니다.
표지는 닳고 닳아 해져 있었고 마치 아버지의 고단했던 삶을 그대로 보여주는 듯했습니다. 조심스럽게 수첩을 펼치자 그 안에는 어린 시절 민재의 환하게 웃는 사진 한 장이 고이 끼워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진 아래에는 아버지의 서툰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죠. 오늘도 민재를 생각한 그 짧은 문구는 민재의 심장을 다시 한번 강하게 울렸습니다. 아버지는 단 한순간도 아들을 잊지 않고 사랑하셨던 겁니다. 그토록 오랜 세월 동안 묵묵히 아들의 행복을 빌어주셨던 아버지의 사랑은 어떤 물질적인 성공보다도 값지고 위대한 것이었죠. 성공만을 좇아 앞만 보고 달려왔던 자신의 삶이 얼마나 공허하고 어리석었는지 민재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물질적인 풍요가 아닌 진정한 사랑과 인간적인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말이죠. 그는 수첩을 부여잡고 목 놓아 울었습니다. 그 눈물은 후회와 슬픔뿐만 아니라 이제는 아버지의 사랑을 이어 새로운 삶을 살아가겠다는 굳은 결심을 담고 있었을 겁니다. 민재는 더 이상 과거의 그가 아니었습니다. 아버지의 숭고한 희생과 변치 않는 사랑은 그의 삶의 나침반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죠. 그는 자신의 전 재산을 털어 성호 노숙인 자활재단을 설립하기로 결심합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지은 그 재단은 사회의 그늘진 곳에서 고통받는 이들을 돕고 아버지처럼 소외된 이들에게 다시 일어설 희망을 주는 빛이 되고자 했습니다. 화려했던 사업가의 삶을 뒤로하고 민재는 이제 직접 노숙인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고 그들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는 삶을 시작했습니다. 재단 설립 기자회견에서 그는 아버지의 사랑이 제 삶을 완전히 변화시켰습니다. 이제 저의 모든 것을 바쳐 이 사회에 따뜻한 손길이 필요한 이들을 돕겠습니다라고 담담히 말했죠. 성공한 사업가, 노숙인 자활재단 설립이라는 기사 헤드라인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과거의 차가운 냉정함 대신 진심 어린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계절이 몇 번 바뀌었습니다. 어느 비 내리는 밤, 민재는 홀로 고급 아파트 단지의 경비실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렇게 민재는 비 내리는 밤거리에서 아버지와의 첫 만남이 이루어졌던 그 고급 아파트 경비실 앞에 홀로 서 있었습니다. 차가운 빗방울이 그의 뺨을 타고 흘러내렸지만 이제 그것은 더 이상 쓰디쓴 후회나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아버지를 향한 깊은 이해와 말로 다 할 수 없는 감사, 그리고 철없던 자신에 대한 지극한 회한이 뒤섞인 맑고 투명한 물방울일 뿐이었죠. 그는 이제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삶의 가치는 눈에 보이는 화려한 물질적 풍요나 명성이 아니라 타인과 따뜻한 마음을 나누고 세상의 그늘진 곳에 있는 소외된 이들의 손을 기꺼이 잡아주는 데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민재의 얼굴에는 잔잔하면서도 깊은 깨달음이 담긴 미소가 어렴풋이 어려 있었고 그의 마음속에는 아버지의 변치 않는 사랑이 영원히 살아 숨쉬며 앞으로 나아갈 새로운 삶을 향한 굳건한 다짐과 희망을 심어주었습니다. 그 비오던 도시의 밤은 한 남자의 깊은 성찰과 함께 그렇게 조용하고 의미 있게 흘러갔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겉모습만으로 한 사람의 삶을 너무나 쉽게 판단해버렸던 한 아들의 가슴 아픈 회한에서 시작되었죠. 성공만을 향해 앞만 보고 질주하며 달려가던 젊은 사업가 민재에게 초라한 모습으로 나타났던 아버지는 그저 외면하고 싶은 어두웠던 과거를 상기시키는 지워버리고 싶은 흔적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낡은 봉투 속에서 떨리는 손으로 꺼내든 아버지의 병원 진단서와 각서가 드러낸 충격적인 진실은 그 모든 오해와 깊은 증오를 한순간에 산산이 부수어버렸습니다. 아버지가 친구의 배신으로 모든 것을 잃고도 오직 사랑하는 가족을 지키기 위해 모든 죄를 짊어지고 기꺼이 감옥에 갔던 숭고한 희생의 이야기는 민재의 얼어붙었던 마음을 녹여내기에 충분하고도 넘쳤죠. 병실에서 마주한 아버지의 야윈 얼굴과 민재야, 이제는 너 자신을 위해 행복하게 살아가렴. 아버지는 그걸로 충분하다는 마지막 속삭임은 아들의 가슴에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사랑과 용서의 흔적을 깊이 새겨주었습니다. 그 순간 민재는 비로소 아버지의 모든 희생과 깊은 사랑을 이해하고 자신의 어리석음을 용서하며 그 무한한 사랑을 온전히 받아들여 가슴 깊이 새길 수 있었죠. 그리고 아버지의 유품 속에서 발견된 낡은 수첩은 그 깊은 사랑이 얼마나 한결같고 변치 않았는지 묵묵히 증명해주는 마지막 증거였습니다. 빛바랜 어린 민재의 사진 아래 오늘도 민재를 생각한다는 아버지의 서툰 글씨는 아버지가 평생을 오직 아들을 생각하며 살아왔다는 뜨거운 진심을 오롯이 전해주었죠. 물질적인 부유함이 아닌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진정한 사랑과 희생의 가치를 깨달은 민재는 이제 과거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삶을 살아가기로 굳게 결심했습니다. 그는 전 재산을 털어 성원 노숙인 자활재단을 설립하며 아버지의 숭고한 정신과 사랑을 세상에 구현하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개인적인 성공만을 좇는 차가운 사업가가 아닌 소외된 이웃들의 손을 직접 잡아주고 그들의 삶에 따뜻한 희망을 불어넣는 진정한 따뜻한 리더로 거듭난 것이었습니다. 어떠셨나요? 겉모습만으로 모든 것을 성급하게 판단해버리는 우리의 습관은 때로는 가장 가까운 사람의 진심을 외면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 이야기는 화려한 물질적인 성공이 과연 우리 삶의 유일한 전부일까? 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그리고 가족의 끈끈한 사랑과 인간적인 도리, 함께 살아가는 이웃에 대한 따뜻한 마음이 그 어떤 부유함이나 명성보다 훨씬 값진 진정한 가치임을 다시 한번 깊이 일깨워주죠. 아버지를 향한 오랜 오해와 깊은 증오가 결국 무한한 사랑과 용서로 뒤바뀌고 그 깨달음과 사랑이 아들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킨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바쁜 삶 속에서 과연 어떤 가치들을 좇으며 살아가고 있을까요? 지금 우리 곁에 소중한 사람들을 우리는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을까요? 우리의 삶 속에는 아직 미처 발견하지 못한 보물처럼 소중한 또 다른 숨겨진 가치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우리를 따뜻하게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